지금 안 받으신 분 지금 받으세요. 회원권 안 받아. 그리고 그 다음에 정치혁명 책 좀 구매해 주십시오. 이만 원입니다. 정치혁명 책 지금 이 앞에 오늘 구매하신 분 사인 좀 해주시고요. 어. 그, 펜, 펜 갖다. 어. 정치혁명 책 저 뒤에 있습니다. 예.
아, 이런 거 할 일이 없어요.
아니요, 장기표 대표님께서 이걸 하라고 하신 건 아니에요.
제가 이런, 이런 책팔로 다니는 일이 없습니다.
근데 사실은 그렇습니다. 장기표 대표님께서 이거 하라는 게 아니고 다니엘 김 선교사님께서, 다니엘 김 선교사, 아니 서울에 계시는데 그분이 책을 그냥 보냈어요.
누가 하셨어요? 여기 오신, 여기 계신
저런 거를 팔아라고.
그냥 나눠주면 돼요. 뭐 돈 받지 말고.
아니 팔아달라고 했거든요.
사인,
예, 예. 자, 경품권 추천하겠습니다. 경품 다 갖고 계시지요? 어, 선물은요, 이겁니다. 이거. 어, 커피에 이거 하나를 타 먹으니까 건강에 좋은 소금입니다. 아주 그 청정해역에서 난 겁니다. 어, 이거 지금 오늘 다섯 개를 우리 앞에 계시는 김진필 대표께서 후원해 주셨습니다. 김진필 대표. 다음에 또 해주세요. 다음에 또 해주면. 자, 여기 뭐 이런 통을 제가 준비할 길이 없어갖고 그냥 반찬통에다 했습니다. 흔들었습니다. 자, 우리 장기표 대표님께서 두 개를 먼저 뽑으시겠습니다. 장 대표님, 요 하나만 그냥 보지 마시고. 어, 두 개가 한꺼번에 나왔네. 삼십이, 삼십이 번, 삼십이 번, 오, 박수. 네. 오, 예. 우리 사무실에 제일 열심히 오는 분인데 역시 선물이 갑니다. 축하합니다. 삼십이 번. 예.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뽑아주십시오. 네, 하나만 더.
아유, 대표님.
사십 번. 사십 번. 오, 나오세요. 나오세요. 사십 번. 네, 네. 그 다음에 제가 또 하나를 해보겠습니다.
넘버원 일 번 누굽니까? 오, 나오세요. 우리 한태분 동지님 오랜만에 저를 보러 오셨는데 오늘 행운을 맞았습니다. 예. 어.
여기 전달해야 돼.
네, 공, 공수처 반대 집회도 가시고 했는데 축하합니다. 하나를 더 뽑겠습니다. 예. 자, 저는 이제 앞으로 오늘 시작해서 다음에 우리 사무실에서 세미나가 있거나 행사했을 때는 이렇게 경품 후원을 받아서 꼭 경품 행사를 하겠습니다. 보시면 여기가 있네. 십사 번. 십사 번. <laughs> 네. 네. 이제 마지막입니다. 자, 마지막은 우리 박봉철 청년회장, 청년연맹회장 마지막에 이제 좀 흔들어 갖고 막 이렇게. 사십구 번, 사십구 번. 어, 나오세요. 사십구 번 웬일이야? 행운입니다. 웬일이야? 귀하게 잘 쓰세요. 읽어보시고. 자, 어, 오늘 이 시간 좀 유익한 시간 되셨습니까? 네. 다음에 장기표 대표님 모시고 야외에서 집회를 하게 되면 또 연락드리겠습니다. 아, 잠깐만 나가지 마시고 예. 최근에 부정선거 이거 굉장히 뜨겁지요? 선관위 직원이 직무유기를 했잖아요. 그죠? 이 직무유기를 고발합니다. 박주현 변호사, 도태우 변호사가 우리를 대리해서 고발하는데 고발 위임장입니다. 한 장에 다섯 분이 여기 설 수 있습니다. 지금 무작위로 드릴 테니까 여기 좀 서주십시오. 지금 예. 아, 대표님 혹시 서명 받으신 거 없습니까? 대표님께서요. 서명 받으시는 거.
아, 그렇지.
아, 이거 장기표 대표님 서명 받으신 거 진작 도세요. 제가 이게 프린트를 해서 그랬는데 일단은 자, 여기에서 다섯 분이 주위에 계시는 분 다섯 분이 좀 서주세요. 여기 다섯 분이 좀 서주십시오. 네.
저걸 줬으면.
한 장에.